왜냐하면 또 가격이 오를 때 자기네들 또 이렇게 이제 수익 사업이다 보니까 좀 손해를 보더라도 자기네들이 현재는 그 손을 안 대는 겁니다.
어쩌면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놓으면 바로 수성구청에서 바로 예산을 지원해가지고 이제 직접 이렇게 위탁업체에서 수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한번 또 네.
현장에도 가지고 그렇게 아파트 이런 데도 대부분 다 할 거고.
네. 네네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네, 맞습니다. 회의는 저희가 금요일 날 한번 했었거든요. 저 17기 시도 다 서울에 한번 오라 그래가지고 했는데 또 장관 주재로 이렇게 하신다 하셨다가. <laughs>
전에 그저 달서구 보건청장 그 달서구 홈플러스 앞에 그 회사할 때 갖다 놓은 전부 다 그 쓰레기야 먹더라고요.
아, 네네.
그거 좀 시에서 좀 지원 좀 해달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그 달서구는 성수홈플러스는 있지만 이제 그래서 중구 같은 경우에는 매일 시민들이 많이 나와서 중구도 시민들도
그 중구는 시민들이 나와서 거기도 그쪽 지역들 사람들이 장사를 하니까 괜찮은데
네네네.
예, 저희가 지금 여기는 환경부입니다.
다 오는 사람들
다 오신 걸로 파악이 돼서 저희 차관님 모시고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양 관리과장.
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병호 환경부 차관님 인사 말씀, 그다음에 그간의 경과 및 환경부 대응 현황에 대해서 신성경 자원순환 정책관님이
저 차관이 환경부 출신인가요?
네네.
하실 거고요. 세 번째, 폐비닐 수거 거부 이어질 예정입니다.
장은 이대로 옛날에 안 되겠나요, 대구
그러면 먼저 안병호 환경부 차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왜들이 빨리
그건 이제 환경부 일이죠.
예, 환경부 차관입니다. 중심으로 발생했던 재활용 폐기물 수거 사태가 이제 발생한 지 한
장관 지 맘대로
생활 안 받길래.
열흘 남짓 지났습니다. 그동안에 저희 환경에서 수거를 사태를 조기에 정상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만 아직 일부 지역과 아파트에서는 이 미수거 사태가 지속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환경부와 지자체의 대응 현황을 공유하고 폐기물 수거 정상화를 위해서 향후 대책과 또 대응 방안을 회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모쪼록 좋은 제언과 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신성경 자원순환정책관의 그간의 경과 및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쪽입니다. 먼저 수거 상황 및 조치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4월 1일 수도권 중심으로 폐비닐 등 유가성이 낮은 재활용 제품의 수거 이와 관련된 처리 대책을 수립하는 등 현재 적극적으로 대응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3쪽 되겠습니다. 문제 진단입니다. 공공관리, 공공주택입니다. 4쪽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협조 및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속한 사태 해결을 위해 지자체는 대비를 위한 사전 예방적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지자체는 수거 정상화 등 역할 이행 사전 예방 활동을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현황 실태 점검 등 상황반을 즉시 운영해 주시고 상시 현황 파악 및 공동주택 민간 수거 보고 체계를 구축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중으로 조속히 구축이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민간 수거업체 수거 중단 시 사전 통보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민간 수거업체는 수거가 중단할 경우에 3개월 전에 사전에 통보를 하고 아파트 관리 이런 통보 의무들을 포함한 관련 근거를 저희가 마련하려고 하는데 마련 전까지는 권고사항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수거 중단 시 바랍니다. 다음은 5쪽이 되겠습니다. 정부의 재활용 안정화 긴급 조치 사항입니다. 정부는 먼저 선별업체의 소각 비용 저감을 위해서 잔재물 처리 비용 저감을 위한 관련 규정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요청할 내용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서울시가 어제 그 폐비닐 수거 거부와 관련된 통계 자료를 발표하였고 환경부는 자체적으로 현장을 점검하여서 통계 자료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 발표한 자료와 환경부의 그 현장 파악한 자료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지자체 중심으로 파악한 그 각 지자체에서는 특히 서울, 인천, 경기 3개 시도는 매일 이와 관련된 자료를 변경된 사안이나 특이점을 분석을 해서 환경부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양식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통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다른 지자체들의 경우에는 변동 상황에 대해서 변동 상황이 발생했는지 아니면 변동 상황이 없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는 양식에 따라서 매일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능하신가요? 아니면 서울이 가능하신가요?
예, 서울시 대기기획관입니다. 저희 부에서 회의를 외부 행사를 마치면 바로 30분 오셔서 타 시도가 발표한 이후에 서울시가 발표하도록 이렇게 사전에 이야기 협조가 되어 있는 걸로 저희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인천부터 시작하는 걸로 하고요. 발표 시간은 4분 내지 5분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천부터 발표해 주십시오.
예, 인천행정부시장입니다. 지난 그 일요일 날 우리 김은경 장관님 가셔서 굉장히 많은 사실은 공감도 하시고 또 현장의 의견도 굉장히 많이 들으셨습니다. 우리 환경부 장관님 그리고 안병옥 차관님 그리고 또 우리 신성민 국장님 정말 수고 많으시다는 말씀을 드리는 그런 상황으로 일단 진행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이제 금요일 날 그런 긴급 대책회의를 마련해서 우리 시와 그 다음에 구에서 서로 관계되는 그 공무원들이 서로 밴드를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상황을 공유하고 함께 의논하고 현장에 사실 이와 같은 이제 영상회의, 사실은 저희들도 매일 회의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관련해서 아무래도 회의 시간 정하고 자료 만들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과 관련했을 때는 예컨대 우리 신성민 국장님을 총괄 컨트롤 타워로 해서.
그래서 첫 번째 이걸 하나 건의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비닐류하고 합성수지 생산자 재활용 의무율, 이게 지금 한 66.6%인데요. 이거 80%로 좀 올려주십사 하는 건의가 현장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관련 회의는 다시 한번 문제가 더 재발되지 않도록 우리 내일 부단체장 회의를 소집을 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할 거고요. 현재는 부단체장, 시군의 부시장, 부군수를
드리겠습니다. 예, 이 한 개 업체에서 지금 담당하고 있는 대상 공동주택은 53개 공동주택입니다. 전체 민간 수거 공동주택의 한 10달에 10개 업체에서 공동으로 폐비닐 스티로폼을 수거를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에서는 구군과 또 재활용조합 수차 회의를 거쳤고 또 주택관리사 협회 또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임원진 간담회 이런 여러 절차를 거쳐서 결과가.